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산 것들 여러 가지 리뷰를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온라인으로 어퓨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친구랑 같이 구매를 해서 무료 배송으로 구입을 했고요. 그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친구 거는 당연히 소개하지 않고요. 제 것만 따로 올릴 거예요. 어퓨 손톱 위에 스틱 스윗 데코 네일 글리터 5호. 얘는 1,500원인데 500원에 구입을 했어요. 네. 되게 빅세일을 3일 동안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살려고 했긴 했지만 그래도 세일하는 김에 구입을 했고요. 그다음에 리락쿠마 에디션으로 나온 어퓨 아쿠아 네이처 드드롭 클라우딩 크림 미백 기능성 화장품이고요. 제가 요런 화장품이 딱히 없어가지고 구입을 한번 해봤습니다. 원래 이 크림을 그냥 디자인이 안 이쁘더라도 되게 사고 싶었던 크림이에요. 그 이유는 되게 화이트닝 효과도 있다고 들었고 가격도 4,800원으로 굉장히 저렴하다고 들어서 구입을 해보려고 했고요. 제가 이제 배송을 받아서 이걸 한번 발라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어제도 사용을 했고 화이트닝 효과는 아직 잘 모르겠고 어차피 한 번밖에 안 발라봤기 때문에 그거는 따로 말씀해 드릴 순 없고요. 이런 식으로 바로 피부에 밀착되는 그런 되게 수분 크림입니다. 이게 아마 흰둥이 크림으로도 되게 많이 알려져 있을 텐데 흰둥이 크림이라고 하시면 아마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샘플은 제가 선택해서 받은 건데 요거는 어린 왕자 에디션인가? 그걸로도 나온 샘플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로 선택을 해봤는데 이렇게 잘 왔습니다. 전 이렇게 구입을 해서 얼마 안 들었어요. 얘가 4,800원이고 얘가 500원이라서 그렇게 별로 안 들었는데 친구가 좀 많이 사서 네, 그다음에 이제 제가 샤프를 구입했어요. 그냥 딱 문구점에 갔는데 요 샤프가 있길래 봤거든요, 한번. 근데 되게 괜찮게 생겨서 사봤고 2,700원이었나 그랬고 또 여기다가 지우개도 하나 더 들어있는데 지우개는 한번 써가지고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어쨌든 요거 샤프도 같이 구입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제가 다이소에 들러서 하나를 구입했는데요. 되게 예전부터 사고 싶었던 아이예요. 좀 써서 더러워졌지만 어쨌든 최근에 산 것이기 때문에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다이소에서 살 수 있는 똥퍼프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 퍼프를 구입을 했습니다. 색깔은 거기에 총 3가지 정도 있었는데 저는 이걸로 구입을 했고요. 가격은 2,000원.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본 결과 정말 잘 밀착되고 쫀쫀하게 발려서 되게 좋은 것 같고 물 묻히면 물광 메이크업도 연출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다음에는 얘는 제가 인형 뽑기로 뽑은 아이예요. 지방이라고 하더라고요, 인형 이름이. 그래서 되게 너무 귀엽고 저는 가방에 달고 다니고 있습니다. 친구랑 같이 가서 뽑은 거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이네요, 벌써. 요거 힙색을 구매를 했습니다. 디자인은 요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긴 거고 뒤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길이는 제 몸에 맞춰서 조정을 한 상태고 지퍼 두 개 있는 게 윗칸이고 밑에는 지퍼 하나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공간도 꽤 넓고 그래서 장지갑도 들어가고 그래서 되게 휴가 때 휴대폰 가지고 갈 때나 그럴 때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좀 짧았지만 그래도 여러가지 후기니까 봐주셨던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